여러분, 지금 드시는 그 과일이 여러분의 혈관을 막고 간을 망가뜨리고 심지어 당뇨성 혼수까지 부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십 년간 내과 전문의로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해온 김종혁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냉장고 안에 있는 그 과일이 여러분의 건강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후에는 더욱 치명적입니다. 육십오 세 이후 우리 몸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간의 해독 능력도 떨어지고 췌장의 인슐린 분비도 약해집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여전히 젊었을 때와 똑같은 과일을 드시고 계세요. 이건 정말 위험한 일입니다. 미국 당뇨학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잘못 선택한 과일은 혈당 급상승 위험을 네 배나 높입니다. 지방간 위험은 삼십오 퍼센트, 심혈관 질환 위험은 무려 오십 퍼센트까지 증가시키죠. 오늘 영상에서는 국제영양학 연구 자료와 수천 명의 노년 환자와 상담하며 확인된 결과를 바탕으로 육십오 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과일 네 가지와 반드시 드셔야 할 과일 네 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노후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병원비 수백만 원이 드는 약이나 시술 없이도 냉장고 속 과일 하나만 바꾸는 것만으로 고혈압, 당뇨, 지방간, 심장병, 치매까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영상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부터 짚고 가겠습니다. 왜 육십오 세 이후에는 과일이 더 조심해야 할까요? 나이가 들면 간과 췌장의 기능이 떨어지고 인슐린 저항성도 높아집니다. 또한 신장 기능이 약해져서 특정 성분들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요. 젊을 땐 별일 없던 달콤한 과일도 이제는 과당과 포도당 때문에 훨씬 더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평소 건강하다고 생각하던 칠십오 세 환자분이 좋아하던 과일 때문에 당화혈색소가 구 퍼센트까지 올라가서 응급실에 실려오신 적이 있어요. 또 다른 환자분은 여름철 자주 드시던 과일로 인해 급성혈당 상승을 겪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육십오 세 이후에는 과일 하나 고를 때도 훨씬 더 신중해져야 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위험한 과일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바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식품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육십오 세 이후에는 정말 위험한 과일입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칼륨이 삼백오십팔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어요. 신장 기능이 정상인 젊은 사람에게는 문제없지만 육십오 세 이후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칼륨이 몸에 쌓입니다. 칼륨이 과도하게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고칼륨 혈증이 생겨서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집니다. 심한 경우 심정지까지 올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진료한 칠십육 세 환자분은 매일 바나나 두 개씩 드시다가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혈액 검사 결과 칼륨 수치가 육 점 이까지 올라가 있었어요. 정상 수치가 삼 점 오에서 오인데 말이죠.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 치료했지만 조금만 늦었다면 정말 위험했을 겁니다. 이분은 바나나가 몸에 좋다고 해서 매일 먹었는데 이럴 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또한 바나나는 혈당 지수가 육십이로 상당히 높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바나나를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요. 특히 아침 공복에 바나나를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바나나 한 개만 먹어도 혈당이 백오십에서 이백까지 치솟을 수 있거든요. 바나나의 또 다른 문제는 과당 함량이 높다는 거예요. 바나나 한 개에는 과당이 오 점 칠 그램이나 들어 있습니다. 이 과당이 간에서 지방으로 바뀌면서 지방간을 만들어요. 제가 진료한 칠십 세 환자분은 바나나를 매일 드시다가 지방간 수치가 정상의 세 배까지 올라갔어요. 간 기능이 떨어진 노년기에는 이런 과당 부담이 더욱 치명적입니다. 그리고 바나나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세로토닌으로 바뀌면서 혈압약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어요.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바나나를 계속 드시면 혈압 조절이 잘 안 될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바나나는 칼로리도 높아요. 바나나 한 개가 백오 칼로리인데 이는 밥 반 공기와 비슷합니다. 운동량이 적은 노년기에 이런 고칼로리 과일을 매일 드시면 체중 증가는 물론 당뇨, 고혈압이 악화될 수 있어요. 정말 무서운 이야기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두 번째로 절대 피해야 할 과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과일은 수박입니다. 수박은 물이 많아서 몸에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정말 큰 오해예요. 수박의 혈당 지수는 무려 칠십이입니다. 이는 포도당을 직접 먹는 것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에요. 수박을 한 조각만 먹어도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더 큰 문제는 수박에는 섬유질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섬유질이 있으면 당분 흡수를 늦춰주는데 수박은 그런 보호막이 없습니다.
당분이 바로 혈액으로 들어가 버려요. 작년 여름 육십팔 세 당뇨 환자분이 수박은 당분이 적을 것 같아서 많이 드셨는데 당화혈색소가 팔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수박 때문이었습니다. 이분은 하루에 수박을 두세 조각씩 드셨는데 매번 식후 혈당이 이백오십을 넘나들었어요. 결국 인슐린 용량을 늘려야 했습니다. 수박 한 조각에는 당분이 십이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이는 각설탕 세 개 분량입니다. 시원하다고 여름에 수박을 많이 드시면 혈당 조절이 완전히 망가질 수 있어요. 특히 노년기에는 갈증을 많이 느끼는데 물 대신 수박으로 갈증을 해소하려는 분들이 많아요. 이건 정말 위험한 습관입니다. 또한 수박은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급격히 떨어뜨려요. 이런 혈당의 롤러코스터는 노년기에 매우 위험합니다. 혈당이 급히 떨어지면 어지럼증, 실신까지 올 수 있거든요. 실제로 칠십삼 세 환자분이 수박을 많이 드신 후 저혈당으로 쓰러져서 응급실에 오신 적이 있어요. 수박의 또 다른 문제는 나트륨과 칼륨의 불균형이에요. 수박에는 칼륨은 많고 나트륨은 적어서 전해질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이뇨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 해요. 탈수와 전해질 이상으로 근육 경련, 부정맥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수박은 몸을 차게 만들어요. 한의학적으로 보면 수박은 찬 성질의 과일인데 노년기에는 소화 기능이 약해져서 찬 음식이 부담이 됩니다. 소화불량, 설사를 일으킬 수 있어요. 제가 진료한 환자분들 중에도 수박을 많이 드시고 만성설사로 고생하신 분들이 여럿 계세요. 세 번째, 포도입니다. 포도는 어떨까요? 포도도 육십오 세 이후에는 정말 조심해야 할 과일입니다. 포도의 가장 큰 문제는 포도당과 과당이 모두 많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포도 한 송이에는 포도당이 팔 그램, 과당이 팔 그램씩 들어있어서 총 십육 그램의 당분이 있습니다. 이는 각설탕 네 개 분량이에요. 포도당은 혈당을 즉시 올리고 과당은 간에서 지방으로 바뀝니다. 이중 공격인 셈이죠. 실제로 제가 진료한 칠십일 세 환자분은 포도를 즐겨 드시다가 지방간이 심해졌어요. 복부 초음파 검사에서 지방간 정도가 중등도에서 중증으로 악화됐거든요. 이분은 포도는 항산화 성분이 많아서 좋다고 들었는데라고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포도에는 레스베라트롤 같은 좋은 성분이 있어요. 하지만 노년기에는 당분으로 인한 해가 더 큽니다.
포도의 혈당 지수는 오십구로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당뇨 환자분들이 포도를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특히 포도알만 먹고 껍질을 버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되면 섬유질 없이 당분만 섭취하게 되어서 더욱 위험해요. 또한 포도는 과당 함량이 특히 높아요. 과당은 근육에서 사용되지 않고 오직 간에서만 처리됩니다. 육십오 세 이후 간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과당을 많이 섭취하면 간에 지방이 쌓여요. 이게 바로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주요 원인입니다. 제가 본 환자분 중에는 포도를 매일 한 송이씩 드시던 분이 계셨는데 간 수치가 정상의 두 배까지 올라갔어요. 포도를 끊고 삼 개월 후에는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처럼 과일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건강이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 포도의 또 다른 문제는 농약 잔류량이 높다는 거예요. 포도는 껍질째 먹는 과일인데 껍질에 농약이 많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노년기에는 해독 능력이 떨어져서 이런 독소들이 더 오래 몸에 머물러요. 간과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도는 산도가 높아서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특히 공복에 드시면 위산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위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노년기에는 위 점막이 약해져서 이런 자극에 더 민감하거든요. 마지막 네 번째, 말린 과일입니다. 이건 정말 최악의 선택이에요. 말린 과일은 수분이 제거되면서 당분이 세 배에서 다섯 배 농축됩니다. 건포도 삼십 그램에는 당분이 이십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이는 각설탕 다섯 개 분량입니다. 생포도 한 송이와 비슷한 양인데 당분은 다섯 배나 많은 거죠. 말린 망고, 말린 바나나도 마찬가지예요. 당분 폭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말린 과일에 들어가는 첨가물들이에요. 대부분의 말린 과일에는 설탕, 시럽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색깔을 좋게 하기 위해 이산화황, 인공색소도 넣어요. 보존을 위해 방부제까지 들어가죠. 이런 화학 첨가물들은 노년기 간과 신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제가 진료한 칠십사 세 환자분은 건포도를 간식으로 즐겨 드셨는데 당화혈색소가 구 점 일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하루에 건포도 한 줌씩 드셨는데 이게 혈당 조절을 완전히 망가뜨렸습니다. 건포도를 끊고 나서야 혈당이 안정됐어요. 말린 과일의 또 다른 문제는 포만감이 없다는 거예요. 생과일은 수분과 섬유질 때문에 금방 배가 부르지만 말린 과일은 계속 먹게 됩니다. 자기도 모르게 엄청난 양의 당분을 섭취하게 되는 거죠. 특히 말린 망고는 정말 위험해요. 말린 망고 오십 그램에는 당분이 삼십오 그램이나 들어 있습니다.
이는 각설탕 아홉 개 분량이에요. 게다가 말린 망고에는 설탕 시럽이 많이 발라져 있어서 실제 당분은 더 많을 수 있습니다. 또한 말린 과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급격히 떨어뜨려요. 이런 혈당 변동은 노년기에 매우 위험합니다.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고 동맥경화를 악화시킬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말린 과일에는 비타민 씨 같은 수용성 비타민이 거의 남아있지 않아요. 건조 과정에서 대부분 파괴되거든요. 당분만 농축되고 좋은 영양소는 사라진 셈입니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육십오 세 이후에는 이 네 가지 과일을 가능한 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당뇨, 고혈압, 신장질환, 지방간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지금까지 육십오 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과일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과일을 아예 먹지 말아야 할까요? 그건 아닙니다. 과일은 분명히 우리 몸에 필요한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좋은 식품입니다. 문제는 어떤 과일을 선택하느냐, 그리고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있습니다. 젊었을 때와는 다르게 육십오 세 이후의 몸은 당분 대사와 해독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과일도 신중하게 고르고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과일 섭취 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 반드시 식후에 드세요. 절대 공복에 과일을 드시면 안 됩니다. 공복에 과일을 먹으면 당분이 바로 혈액으로 흡수되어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요. 식후에 드시면 다른 음식과 함께 천천히 소화되면서 혈당 상승이 완만해집니다. 실제로 제가 실험해 본 결과 같은 사과를 공복에 먹었을 때와 식후에 먹었을 때 혈당 차이가 오십에서 칠십 정도 났어요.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원칙, 껍질째 먹을 수 있는 과일을 선택하세요. 껍질에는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당분 흡수를 늦춰줍니다. 또한 껍질에 항산화 성분도 많이 들어있어요. 사과, 배, 포도 등을 드실 때는 가능한 한 껍질째 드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잘 씻어서 드셔야 하고요. 세 번째 원칙, 주스나 말린 과일은 절대 피하세요. 과일 주스는 섬유질 없이 당분만 농축된 것이고 말린 과일은 당분이 세 배에서 다섯 배 농축된 것입니다. 이런 형태의 과일은 육십오 세 이후에는 독이나 다름없어요. 반드시 생과일 그대로 드세요. 그동안 위험한 과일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이제부터는 육십오 세 이후에 반드시 챙겨야 할 과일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잘못된 과일을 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올바른 과일을 선택해 먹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진짜 열쇠입니다. 자, 이제 육십오 세 이후에 좋은 과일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좋은 과일은 복숭아입니다. 복숭아는 육십오 세 이후에 정말 좋은 과일입니다. 혈당 지수가 삼십팔로 매우 낮아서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줘요. 복숭아 한 개에는 당분이 구 그램 정도밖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바나나의 절반 수준이죠. 더 중요한 것은 복숭아에 들어있는 섬유질이 삼 그램이나 된다는 거예요. 이 섬유질이 당분 흡수를 늦춰주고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복숭아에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요. 특히 노년기에 증가하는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진료한 환자분들 중에도 복숭아를 꾸준히 드신 분들은 염증 수치가 낮게 나오는 경우가 많았어요. 또한 복숭아는 칼륨 함량이 백구십 밀리그램으로 바나나의 절반 수준입니다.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복숭아에 들어있는 펙틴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두 번째 좋은 과일은 키위입니다. 키위는 정말 완벽한 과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혈당 지수가 삼십구로 매우 낮고 섬유질이 풍부해서 혈당 조절에 최고입니다. 키위 한 개에는 섬유질이 이 점 삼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이는 사과보다도 많은 양입니다. 키위의 섬유질은 특히 수용성 섬유질이 많아서 혈당 상승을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더 놀라운 것은 키위에 들어있는 액티니딘이라는 효소예요. 이 효소는 단백질 소화를 도와주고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뉴질랜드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키위를 꾸준히 드신 당뇨 환자들의 당화혈색소가 평균 영 점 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해요. 키위는 비타민씨 함량도 오렌지보다 두 배나 높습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는 노년기에 정말 좋은 과일이죠. 또한 키위는 변비 해결에도 탁월해요. 노년기에 흔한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키위를 드시면 장 운동이 활발해집니다. 세 번째 좋은 과일은 자몽입니다. 자몽은 육십오 세 이후 체중 관리와 혈압 조절에 탁월한 과일입니다. 혈당 지수가 이십오로 매우 낮아서 당뇨 환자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자몽에는 나린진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지방 연소를 촉진시킵니다. 실제로 자몽을 꾸준히 드신 분들은 체중 감소 효과를 보는 경우가 많아요. 노년기 복부 비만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습니다.
또한 자몽에 들어있는 리모넨 성분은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요. 고혈압으로 약을 드시는 분들이 자몽을 꾸준히 드시면 혈압이 안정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자몽은 칼로리도 낮아서 반 개를 먹어도 사십 칼로리밖에 안 돼요. 포만감은 크지만 칼로리는 낮아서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자몽은 일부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약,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좋은 과일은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과일이지만 당분이 거의 없는 특별한 과일입니다. 혈당 지수가 십오로 매우 낮아서 당뇨 환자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에요. 아보카도의 가장 큰 장점은 좋은 지방이 풍부하다는 거예요. 오메가삼 지방산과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줘요. 또한 아보카도에는 칼륨이 바나나보다도 많이 들어있지만 마그네슘과 균형을 이루고 있어서 안전합니다. 오히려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요. 아보카도는 섬유질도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 좋고 포만감도 오래 지속됩니다. 다만 칼로리가 높은 편이라서 하루에 반 개 정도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과일들로 바꿔서 드시면 건강이 크게 달라질 거예요. 다음에는 실제 환자분들의 사례를 통해서 과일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건강이 개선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실제로 제가 진료하면서 경험한 놀라운 사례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들은 모두 제가 직접 진료한 실제 환자분들의 사례입니다. 과일 하나만 바꿨는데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첫 번째 사례는 칠십이 세 김철수 어르신입니다. 김철수 어르신은 당뇨를 앓고 계신 분이었어요. 여름마다 수박을 정말 좋아하셔서 하루에 두세 조각씩 드셨습니다. 시원하고 달콤해서 너무 좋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작년 여름 당화혈색소가 팔 점 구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정상이 육 점 오 퍼센트 이하인데 말이죠. 혈당 조절이 완전히 안 되고 있었습니다. 공복혈당도 백팔십에서 이백을 넘나들었어요. 혈당약을 늘려야 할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김 어르신께 수박 대신 키위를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키위는 신맛이 나서 별로라고 하셨지만 건강을 위해 바꿔보시기로 했어요. 하루에 키위 한두 개씩 식후에 드시도록 했습니다. 삼 개월 후 검사 결과가 정말 놀라웠습니다.
당화혈색소가 칠 점 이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공복혈당도 백사십 정도로 안정됐고요. 김 어르신은 키위로 바꾼 것 말고는 달리 한 게 없는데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육 개월 후에는 당화혈색소가 육 점 팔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혈당약 용량도 줄일 수 있었어요. 지금은 키위의 맛에도 익숙해지셔서 이제 수박보다 키위가 더 좋다고 하십니다. 변비도 없어지고 소화도 훨씬 좋아졌다고 하세요. 두 번째 사례는 육십팔 세 박영희 여사님입니다. 박영희 여사님은 고혈압과 경계성 당뇨를 앓고 계셨어요. 매일 아침 운동 후에 바나나 한 개씩 드시는 게 습관이었습니다. 바나나가 칼륨도 많고 에너지도 준다고 해서 꾸준히 먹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혈압이 계속 올라가서 백오십에 구십오까지 올라갔고 공복혈당도 백십오를 넘나들었습니다. 혈압약을 늘려야 할 상황이었어요. 더 심각한 것은 가끔 가슴이 두근거리고 어지럼증을 호소하셨다는 거예요. 혈액 검사를 해보니 칼륨 수치가 오 점 삼으로 높은 편이었습니다. 바나나 때문에 칼륨이 과도하게 쌓인 거였어요. 저는 박 여사께 바나나 대신 복숭아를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복숭아는 칼륨 함량이 바나나의 절반이고 혈당 지수도 훨씬 낮거든요. 이 개월 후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혈압이 백사십에 팔십오로 떨어졌고 공복혈당도 백오 정도로 안정됐습니다. 가슴 두근거림과 어지럼증도 없어졌어요. 박 여사는 복숭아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사 개월 후에는 더욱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혈압이 백삼십에 팔십까지 떨어져서 혈압약 용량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공복혈당도 백 이하로 안정돼서 당뇨 위험에서 벗어났어요. 칼륨 수치도 사 점 오로 정상 범위가 됐습니다. 박 여사는 과일 하나 바꾼 것만으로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다. 더 일찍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라고 하셨습니다. 지금은 복숭아 철이 아닐 때는 키위나 자몽을 번갈아 드시면서 건강을 유지하고 계세요. 이 두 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과일 한 종류만 바꿨는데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혈당, 혈압이 모두 개선됐고 전반적인 컨디션도 좋아졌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분들이 다른 생활 습관은 그대로 유지하셨다는 거예요. 운동량도 똑같고 다른 음식도 그대로 드셨습니다.
약물 용량도 바꾸지 않았어요. 오직 과일 하나만 바꾼 거죠. 이것이 바로 올바른 과일 선택의 힘입니다. 육십오 세 이후에는 작은 변화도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매일 먹는 과일 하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혈당, 혈압, 심지어 약물 용량까지 줄일 수 있어요. 여러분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혹시 바나나, 수박, 포도, 말린 과일이 들어있지는 않나요? 오늘부터 이런 위험한 과일들은 치우고 키위, 복숭아, 자몽, 아보카도로 바꿔보세요. 삼 개월만 지켜보시면 분명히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혈당이 안정되고 혈압이 떨어지고 전반적인 컨디션이 좋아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육십오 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과일 네 가지는 바나나, 수박, 포도, 말린 과일입니다. 이 과일들은 고칼륨으로 인한 심장 위험, 혈당 급상승, 지방간 유발, 과도한 당분과 첨가물 때문에 정말 위험해요. 반대로 꼭 드셔야 할 과일 네 가지는 복숭아, 키위, 자몽, 아보카도입니다. 이 과일들은 영양도 풍부하고 육십오 세 이후 약해진 몸에 딱 맞는 안전한 과일들이에요. 가장 중요한 건 무조건 식후에 드시고 껍질째 먹을 수 있는 과일을 선택하고 주스나 말린 과일은 절대 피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만 지키셔도 과일로 인한 건강 문제는 충분히 예방할 수 있어요. 제가 사십 년간 의사로 일하면서 정말 많은 환자분들을 봤는데요. 과일 하나만 바꿔도 건강이 완전히 달라지는 걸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꼭 실천해 주세요. 육십오 세 이후의 건강은 작은 습관의 차이에서 나옵니다. 과일 하나 제대로 고르는 것만으로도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어요. 더 이상 잘못된 정보에 속지 마시고 오늘부터 올바른 과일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음식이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현명한 선택으로 건강한 백 세까지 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저희 노후지혜티비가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많은 건강한 노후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 중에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소중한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습관으로 십 년은 더 젊게, 이십 년은 더 행복하게 사는 그날까지 노후지혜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